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요번에는 저기 이제 요 몸판어 가슴선은 이제 면이거든요.
신축성 있는,
네, 이렇게 이제 늘어나는 이렇게 면이거든요.
네.
요 소매단까지.
네.
그리고 요게 한 50cm 넘게 여기서는 이제 면불망이에요.
네. 면 불망으로, 네.
여기 오른쪽에 있죠. 그리고 밑단까지.
치마는 다, 치마 쪽으로는 면 불망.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토끼라고 한 거는 요 뒤에 레스를 토끼 모양을 해갖고 염색을 해서 저기 요쪽에 붙였거든요.
네. 네. 네.
요게 보이시나요?
네.
토끼?
네. 토끼 모티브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죠.
네네. 그런 식으로.
네.
네. 이거는 지금 우리 고객님들 이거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아요. 하나 입고 조금 이제 조금 멋스럽게 입는다고 하면 여기다 조끼를 입던지 뭐 하던지 그러셔도 괜찮고, 이거 우리가 이게 면레스 요게 이제 폭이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돼야지 차 탈 적에도 불편하지 않고 내릴 적에도 불편하지 않고 이제 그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고만하고 싶었고 또 오래 했고 오래 했어요.
네. 네. 네.
요거를 진짜 진짜 많이 나갔어요.
네.
이거는 지금 여름부터 그냥 사계절 다 입어도 괜찮아요.
네. 네. 네.
면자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저께 보통 요거를 진짜 착한 가격 드렸죠. 요거 이거 우리 이 가격, 예.
네.
무지무지하게 착한 가격 드렸죠. 진짜 요.
저 검정 원피스는 꼭 레이어드용이나 이렇게 꼭 필요한 거지 않습니까?
네네. 이런 식으로.
뭐 그냥 가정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생활복으로 입으셔도 문제가 없는 거고, 저 위에다 무슨 어떤 롱 조끼나 이런 것만 걸치고 나가셔도 아주 무방하게, 예, 그런 디자인이니까 하나씩 구매해 두시면은 이거 뭐 아주 뭐 이런저런 뭐 옷에 이렇게 착용하시 좋죠.
그냥, 네네. 요런 식으로. 네, 네.
아주 저렴하게 비용에.
사실 내가 이거 비춰서 입은 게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네,
밑단에. 그냥 요걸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요게 이제 속에 이제 하얀 2단 속치마를 입는 거거든요.
네.
요거를 이제 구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요걸 많이, 아, 사장님이 나올까 우리 고객님들 그런 식으로,
이거는 자수조끼, 100% 면 자수조끼, 아주 귀한 디자인입니다.
자수조끼 요런 식으로, 네, 네, 요런 거 요런 식으로 입으시라고, 요런 식으로 입으면, 요런 식으로 하면 이제 색실없잖아요.
그 어디도 세상에 없는. 네, 네,
요런 식으로 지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보면 좀 다르지 않나요?
네, 아주 예쁘죠. 아주 그렇게 디자인을 저 디자인성 있게 저렇게 갖춰 입는 센스가 필요한 겁니다, 사실.
요런 식으로. 네. 그러지 않으면 여기 속치마가 이거 또 안 입으셔도 돼요.
예쁘잖아요. 네, 네,
또 여기서 내가 벗을 수는 없고 올릴게요.
네, 네,
요런 식으로.
네, 네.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깔끔하고, 여기에다가 요게 우리가 이제 지금, 네, 좀 짜게, 네네, 이렇게 했어.
네, 네, 이렇게만 입어도 예쁘죠. 네. 삼각 레이스 스카프 이렇게 펼쳐서 한번 보여주세요. 펼쳐서. 네. 이렇게 삼각 레이스 스카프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그냥 쉽게 말하자면 머리에 두건해도 상관없지만 여름철에 그 자외선 같은 게 이제 검버섯 같은 거, 점 같은 거 생기시잖아요.
네, 네, 네. 머리에 써도 뭐 문제가 없고요. 네,
그럴 적에 그냥 이렇게 조금 또 하나,
네.
이런 식으로 다니셔도 상당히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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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 밑에 약간 그래도 속치마가 조금 보이는 게 조금 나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제가 봐도.
네.
이런 식으로.
요 자수조끼 29,000원, 이제 몇 장 안 남았습니다.
네.
자수조끼 요거 백색 29,000원 드리겠고, 이 토끼 원피스라고 하는 건 저 꼭 필요한데 사실 39,000원 초특가에 드립니다. 절대 뭐 그러니까 이게 나갈 수가 없는 건데, 예, 저거 뭐 아마 이제 고객님들 저 매장에는 뭐 저 나가시면 저런 거 하나 두고 10만 원 이상씩 달라고 할 거예요.
진짜 이거
예?
저희 판매할 적에요.
예. 네.
진짜 제일 그냥 이쁜 가격 준다고 그래도 이거 75,000원씩 나가던데요.
네. 맞습니다. 39,000원 초특가에 드리니까 블랙만 있습니다.
지금
예. 블랙하고 백색이 있었나요?
예, 이게 전체적으로 면 레스에다가 이걸 염색을 했거든, 다 이걸.
네.
이걸.
100%, 예, 100% 면입니다.
네.
그래서 요 상체 부분하고 소매 일부분은 신축성이 있는 다이마루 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이렇게 이거는 신축성이 좀 있고, 얘는 이제 면, 네.
지금 예, 소매 끝하고 치마 부분은 예, 자수 면 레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밑단도 그렇게 자수 다 짠 거죠, 이렇게.
네.
네. 그렇게 입으셔가지고 저 디자인이 꼭 필요한 디자인이실 거예요.
이것도 지금 내가 빨리 한 거는요.
네.
이제부터 이거 입을 철이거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왕이면 좀 착한 가격, 이쁜 가격 드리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네. 아주 초특가 드린 겁니다.
네, 이것도 검정 수량이 그렇게 없어요. 진짜 많이 들어오시면 또 안 돼요.
네네.
이것도.
네.
네네, 그런 식으로.
토끼 원피스 39,000원 초특가에 요 자수 요 조끼 백색 너무 예쁘죠.
네. 네. 뭐,
이거 사이즈가 큰 분들은 안 됩니다. 뭐 이건 5, 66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66 정도. 그래서 요거 29,000원 초특가에 드렸죠. 네.
네.
뭐 그 어디도 없는 디자인. 저희는 어느 것 하나도 한 땀 한 땀 저희 손으로 만들어낸 다 그런 독특한 디자인 되겠습니다. 어디 가서도 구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면, 여기 이제 이런 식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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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매는 약간 이렇게 넓게 해서 이런 디자인으로 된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진짜 상당히, 네.
너무 길지 않게, 예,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러면 제가 조끼 하나 입을까요?
예. 그렇죠. 그냥 롱 조끼 하나만.
그냥 저기 하얀 것도 그거 한다면 또 우리 고객님들이 좀 그거 할 것 같은 게, 이왕이면 여기에다가 그냥 또 그냥 하나 입으셔도 괜찮지만, 여기 우리가 이제, 이런 조끼 지금
네, 그렇죠. 네. 네. 저기다 롱 베스트만 하나 걸치고 뭐 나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입으시면 다 그냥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뭐 롱 베스트 하나 걸치면 뭐 완전한 외출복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딱 입으시면 딱 좋죠.
네. 네. 너무 예쁘죠.
요런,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뭐 완벽합니다.
요런, 이 조끼는 또 예, 다른 거 이래, 저기 뭐야, 포켓이 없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요거는 그래도 포켓 하나 입으면 요런 식으로 진짜 주머니에 좀 넣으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뻐요. 네. 롱 베스트 요거는 이게 79,000원 저희가 드리는 거 늘 구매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아주 유용하게들 착용들 많이 하시죠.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많이. 요게
저희가 지금 이제 고객님들이 사실 그렇습니다. 세상에 그것 아무리 부자 사장님들도 아무리 부자 뭐 회사 무슨 뭐 회장님들도 세상에 싸고 좋은 것을 원하는 것은 다 인간 심리가 다 똑같지 않습니까? 만옥가든 옷을 왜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십니까? 싸고 좋기 때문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아니 비싸고 좋으면은 뭘 구매를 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 싸고 좋기 때문에, 또 원자재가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원자재가 저희 100% 린넨 너무 훌륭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만옥가든 상품을 사랑하고 구매를 해주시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는 그 진짜 뭐 칭송을 잊지 않고 열심히 앞으로도 좋은 그 원자재 가지고 저렴하게, 예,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거기다 뭐 브라운 컬러도 뭐 괜찮고요. 롱조끼요.
그렇죠.
네네. 네.
브라운 컬러 입으셔도.
브라운 컬러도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해서 토끼 원피스 초특가 39,000원. 아까 그 백색 자수조끼 29,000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